키오라는 현지 local 맥주라고 할 수 있는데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그 한국 맥주 중에 카프리 김 빠진 클라우드. 근데 개인적으로 유럽 맥주 맛에 너무 길들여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사이프러스가 맥주 맛이 있는 편 아닌 것 같아요. 제 생각입니다. 유럽 standard 내가 경험했던 맥주들에 비해서는 내 스타일은 아니야. 또 국경 근처는 어쨌든 조심하라라는 그런 얘기를 많이 듣고 와가지고 그런지 몰라도 그 니코시아라는 지역이 수도인데 그 수도에 국경이 딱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영어로 UN Buffer Zone 이렇게 돼 있는데 그 수도 분위기는 사실 좀 제 친구 피셜에 의하면은 약간 죽은 도시? 이런 느낌도 있고 활력도 없고 국경이고 이러다 보니까 치안적인 부분에서도 우려가 되고 이런다 그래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거의 상남자의 식사 아닌가 이 정도면은? 음식에서 남성 호르몬이 그냥.
고기.
와, 여긴 감자가 주식인가 봐요. 모든 식사에 감자튀김이나 이런 감자가 나와.
음.
와.
Your dibs. And you order a burger as well.
Yeah?
And one burger.
What is burger? Burger, burger.
Burger.
Yeah. 이탈리아 갔는데 이탈리아 친구가 자꾸 운데르 아르모르 이러는 거예요. 뭔 줄 알아요? 운데르 아르모르? 언더아머야, 언더아머.
어.
이탈리아식으로 읽으면 그렇게 되는 거야. 근데 베르게르도 여기식으로 읽어서 그렇게 된 것 같아.
음. 음.
스테이크 같아. Dipping 소스라 그러는데 찍어 먹으면 되나?
음.
이렇게? 와, 맛있다. 아, 고기 맛있다. 아니 이렇게 많이 나와?
야.
왜 이렇게 커?
야, 이거 햄버거 좋아하는 사람 미치겠다.
우리 국경 언제 가? 이거 언제 다 먹어? 못 가게 생겼네. 4.7점이더라고. 구글 평점은 거짓말 안 해. 야, 미쳤구나. 와. 아, 감사합니다. 와, 겁나 맛있어. 진짜 맛있다. 햄버거. 역대급 햄버거다. 국경 지역으로 갑니다. 니코시아라는 수도로 가는데 여기 내비가 잘못된 건지 아니면 국경 지역이라서 이게 뭐 정확하게 지도를 안내를 할 수가 없는 건지 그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1시간 정도 좀 안 걸리고요. 50분 정도 걸리고. 저 앞에 태권도 있어. 태권도장. 와, 태권도 하고 있어. 여기는 이제 사이프러스의 수도라고 얘기할 수 있고 바로 국경 접경 지역인 니코시아라는 곳인데 되게 활력이 없다고 하는데 그래도 뭐 수도는 수도야. 활력이 아무리 없어도 관광객이 좀 적은 것 뿐이지. 사범님이 여기 사람이네. 대박이다 진짜. 이런데도 태권도장이 있다는 게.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전쟁 중인 나라고 전쟁에 대한 위협이 항상 있는 거잖아요. 여기도 좀 그럴려나? 군사 경계 지역이기는 해가지고 휴전 국가 같은 그런 느낌이 여기 사람들도 느끼는지 그것도 되게 궁금하고, 근처에 되게 UN 관련된 깃발이랑 그리스 깃발이 되게 여기로 올수록 엄청 많이 보이거든요. 국경 지역이라는 게 되게 확 실감이 나고, 외곽에 있을 때는 살짝 터키 같기도 하고 좀 아랍 지역 느낌도 나고 하는데 진짜 그냥 전형적인 유럽의 그런 마을 같은 모습을 띠고 있어요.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국경 바로 앞에 있는 마트. <laughs> 국경 마트.
아, 이 헬 이거 에너지 드링크 엄청 많이 먹던데. Local 에너지 드링크 가격이 확실히 국경 쪽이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훨씬 싸요. 우리가 휴양지 쪽에 있다가 올라온 거잖아. 근데 진짜 싸. 이게 수입품은 다 비싼데 여기서 자체 생산하는 거는 물가가 진짜 싼 것 같아. 물 좀 사러 왔어요. 포마드도 샀습니다. 전 세계에 가면은 저는 포마드 사서 바르는 거 좋아해요.
음.
집에 가져갔을 때 이걸 바를 때마다 그 나라 생각이 나.
아, 그렇겠다.
저는 그게 저 혼자만의 여행 꿀팁? <laughs> 안녕하세요. Have you been to the north?
I'm living there, yes. I like Lee Min-ho.
이민호. 아, 이민호. 이민호 좋아한다?
I saw the movies of him, so I like him.
어, 나
North Cyprus dangerous? No. The same. South, North same. People each other friendly. Each other. No fight.
Let's say mouse and cat sometimes, yeah?
But South. Yeah. Okay, bye bye. What do Cypriot people think of now divided status?
I think that most Cypriot people wants to have this, let's have the Cyprus divided. They believe that we will have more conflicts if we have a union. I think that as young people, we can adapt on a union. I believe it's becoming more and more difficult to have any solution. And
It's similar to South Korean now.
yeah.
Yeah, younger generation, they wants to stay in divided country. Older generation, they want to be together.
Together.
Yeah. What's the main issue?
In terms of politics.
Politics. Different political system or ideology?
Politics, yeah. Yes. Ideology, yes. Culture and religion.
Culture, religion.
Religion, I think, is the biggest problem.
But what's the biggest religion here? Roman Christian.
Christian.
Is it Roman Catholic or Protestant?
Orthodox.
Orthodox. Ah, Orthodox.
And on the other side are Muslims. Religions, culture, etc. We can adapt on this, but politics is the main issue.
Thank you. <laughs> What do you think of North Cyprus?
We don't care.
You guys don't care?
No.
No fight between each other?
No.
You understand? But the majority, the young generation, they don't care.
Yeah.
It's like basic.
Ah. Yeah, it's different from South Korea. Yeah.
No, no, you have like issues there.
<laughs> Yeah, very different.
Serious.
Yeah, strong issue. 한국이랑 사이프러스랑 완전히 다른 거여서 확신했어요. 젊은 세대는 더 신경 안 쓰고 정치적인 거나 뭐 그런 것 때문에 조금 갈등이 있는 사람들이 있긴 하지만 심각한 문제도 아니고 교류하고
음. 아니고. 오히려 존중이 좀 많이 배어 있는 느낌도 들고.
요새는 젊은 세대로 갈수록 더 그런데요. 우리가 들었을 때 유엔에서 승인한 유일한 합법 정부란 말 때문에 거기서 무슨 무장점거하고 진짜 무슨 탈레반 이런 것처럼 그렇게 생각이 되잖아요.
음, 맞아요.
그런 게 아닌 것 같아요. 우리랑 다른 것 같아요. 내가 비행기 탈 때까지만 해도 생각했던 그 심각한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냥 정치적인 거 말고는 없다고. 그러니까 어른들이 잘못했네. 어른들 진짜. 씨.
<laughs> 자, 여기가 국경이고 이걸 넘어가는 순간 북사이프러스로 넘어가게 되고, 지금 국경을 넘어가려고 하는 이 대기하는 차량들이 엄청나게 많은 걸 볼 수가 있고, 약간 느낌이 그거 같다. 미국에서 멕시코 넘어갈 때 텍사스에서 국경 지역을 제가 예전에 한번 차로 지나갔던 적이 있는데 그런 느낌이다. 근데 여기가 인구 유출이 엄청 심하다 그러잖아요. 북사이프러스는 반대로 일자리가 없어가지고 일로 출퇴근하는 사람들이 많대요. 네.
아, 그래서 차가 많구나.
남사이프러스에 일자리가 그나마 조금 있으니까 북쪽에서 남쪽으로 이렇게 출퇴근을 하는, 그러니까 지금 퇴근길이겠죠?
퇴근길에.
네.
아, 어쩐지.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북한으로 출근해서 남한으로 퇴근하고 이거 안 되잖아. 반대도 안 되고. 한국 정세랑 좀 다른 것 같아. 이게 왕래는 자유로우나 통합은 안 됐고 남쪽만 유일한 합법 정부로 유엔 기준 이렇게 승인을 받은 상태니까 오히려 막 지역적 감정 이런 게 우리나라랑은 좀 결이 다를 것 같다는 생각.
현지 친구들한테도 한번 물어보고 싶어.
나 물어보고 싶어요. 나 물어보려고. 궁금하다. 한번 가보자. 이게 근데 카메라를 저기까지는 사실 못 들고 간다고 제가 사전 정보를 들어가지고 일단 가볼게요. 남산 1호 터널 지나가는 딱 그런 느낌인데 그 험준하거나 험악한 분위기나 뭐 이런 건 없고. Hello. <laughs> North Cyprus? Can I cross? 아, by walk?
오.
오, 걸어서도 갈 수 있다는데.
근데 확실히 통제 지역이 많네. 저렇게 막 철조망도 돼 있고.
한번 가볼까요? 여기 넘는 게 막 우리나라에서 뭐 탈북, 탈남 막 이런 거랑은 또 다른 거잖아요. 뭐 삼엄하거나 이런 건 없는 것 같고. 그러니까 이게 군사적 대치잖아, 우리나라는 지금 휴전이니까. 근데 그런 느낌은 아닌 것 같고, 심지어 걸어서도 갈 수 있다는 저 이 현지인의 말이 되게 재밌는데 엄청 허술한데?
가지마. 가까이 가면 지뢰 있어, 지뢰.
어, 어. <laughs>